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천군. 또 뭔가가 왔습니다.
네, 또 이제 저희끼리만 한 것도 많아야 두 번 연속이었었는데 신기록 됐거든요.
아,
삼 연속이거든요.
아, 또 코카서스 나오면은 좀 많이 슬플 것 같은데.
뭐 그거 하나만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불가능하지 않을까. 아무리 저기가 뭐가 많이 나온다 그래도.
아, 뭐야? 아, 잘못 봤구나. 아, 통이 반, 반통, 반, 반쪽짜리가 있어서 가벼웠네, 이게.
아, 반쪽? 아,
저번 거는 막 십일 점 오 킬로그램, 십일 점 팔 킬로그램 이랬는데 얘는 십 점 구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데
어, 이 사람 얇은 돈 잘 안 쓰던데.
일 킬로그램가 덜 와. 이게 일 킬로그램치가 부족하고 이게.
음,
아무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저희 단골 손님 중에 이거, 이거 좋아하는 사람 한 명 있잖아요. 이거 신문지, 신문지 좋아하는 사람.
아, 그런가요?
네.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laughs>
음, 일단 밑에 거부터?
아무튼 이렇게 해서 대충 까고, 사실 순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긴 한데 그냥 까기 편한 순서대로.
아니 뭐 상관은 없죠. 아, 이번에는 기데온
아, 칠이다. 어라?
칠십짜리 백팔십 마리.
오, 드디어 코카서스가 아닌 다른 무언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야,
지금 교육용 기데온 저번에 수입 많이 됐긴 했었는데 또 많이 나가기도 했거든요.
화이트 스크린 <laughs> 해야 돼.
그래갖고
이제 또 여기에 수마트렌시스가, 아, 정확히는 기데온이 아니라 사일로트루페스 수마트렌시스인데, 여기에 수마트렌시스가 아닌 다른 무언가가 섞여 있는지를 지금부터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저희가.
혹시 다른 종류는 뭐 어떻게 차이점이 있나요?
아,
기데온 종류는 다 비슷하게 생겼어가지고.
이게, 하, 참 말로 설명하기가 참 힘긴, 일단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자, 수마트렌시스는 여기 두각 가운데에 돌기가 하나 나 있죠.
얘는 아, 예, 그렇죠.
돌기가 없는 아이가 있-, 하나 있고요.
아, 돌기 없는 거에.
네. 얘는 뿔이 얇고 길잖아요.
네.
뿔이 짧고 굵은 애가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뿔이 짧고 굵은 거?
네. 두각돌기가 없고 뿔이 짧고 굵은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눈을 크게 뜨고 찾으시면 돼요.
근데 또 짧고 굵은 거는 사이즈가 또 어떻게 나와요? 그만큼 작게 나오지 않나?
아, 아, 여기에는 없을 확률이 백 퍼센트고 여기에 이, 이 사이즈에 있을 확률이 좀 있죠?
아, 밑에서?
이 사이.
그럼 좀 구분하기 힘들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관계로 한번 다음 통도 빠르게.
그럼 지금까지 온 것 중에 두 각돌기 없이 매끈한 애가 있었나요, 혹시?
딱 세 마리인가 있었죠?
아, 세 마리?
지금까지 딱 세 마리.
그러면 거기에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아, 확실하게 있긴 있는.
그럼 암컷은 구분이 아예 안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짧고 굵잖아요.
네.
근데 대신에 얘는 가운데 돌기가 있잖아요.
아,
돌기가 없는 이렇게 생긴 아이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건 좀 많이 힘들 것 같은데.
네, 뭐 아무튼 여기는 대부분은 수마트렌시스일 거고요.
여기가 이제 육짜리. 네.
근데 참고로 수마트라에서는 기, 그냥 기데온도 나옵니다. 참고로 수마트라 남쪽 지역에서 기데온 기데온이 나와요.
아,
근데 여긴 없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것도 돌기가 거의 약간 나긴 했는데 이거보다 아예 없이
네, 그거는 꽝입니다.
이게 많이 어렵네.
자, 야, 기데온 쉽지 않아요. 이것도 기데온인데
세 번째는 왠지 모르겠지만 신문을 같이 넣어준 통.
나름 비싼 거라고 신경을 써주신 것 같은데 봅시다.
아, 이건 또 팔이랑 사짜리를 넣었다고.
아니요, 팔은 없어요.
아, 없나요? 아, 숫자가 칠이었구나.
네.
칠이랑 사짜리.
야, 야, 야,
돌기를 확실히. 어, 손님.
잘 안 보이지? 겁나 작네. 이런 게 진짜 보면 애매하거든요. 잠시만.
음.
이렇게 하면 돌기가 없잖아요.
네.
안 보이잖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찾으면 되는데 이거는 확실한지 모르겠어요. 일단 너무 작아가지고.
작아도 확실히 다 돌기가 있긴 있네요.
네.
거의.
아무튼 이거는 지금부터 나중에 한번 천천히 찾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 살짝 빼놓고.
또 마지막 통을 또 여러 가지를 좀 묶어놓은 것 같은데
오허, 그렇구나.
딱 한 마리 넣은 거는 뭐지?
그렇구나.
이런, 이런 건가? 아, 아니네?
이거는 테오도시아 마인도로니? 겠죠?
음.
마인도로니 벤쿨루면은 무슨 아종이었는지 기억이 이게 네.
아, 이게 설마 그 한 마리 있던 그 친구인가요? <laughs>
스펙타빌리스 초대형 하나 있고.
그래도 나름 찾기 쉽게 바로 위에 올려놨네요. 잠비 사람은 아무데나 넣어가지고 <laughs> 힘든데.
이게 마인도로니도 수마트라에 아종이 두 개가 나와요. 근데
아,
아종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벤쿨루 구십오짜리도 들어왔고 구십칠짜리. 이 동네는 확실히 상향이 대세인 동네죠. 물론 가끔 가다가 이런 중향이나 하얀 개체도 나오고, 어, 이런 좀 다양하게 나옵니다. 치형은.
야스오카이는 백짜리는 없나요?
야스오카이 기네스가 백육인가 그럴 거예요. 제 기억이 맞다면. 근데 이번엔 백짜리는 안 들어왔어요.
음, 백은 확실히 와일드에서 보기 힘든가 보다.
아마 네, 다 야스오카이인 것 같네요. 아,
왠지 이러다도 꼭 알키데스 같은 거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섞여가지고.
아 그러면 저희가 손해인데 약간. 음, 네, 다 야스오카이. 네, 자. 아무튼 이번엔 다행히도 잔센시가 아닌 다른 무언가가 <laughs> 들어왔습니다. 사실 이거 한 박스 앞에 잔센시 열 몇 박스가 안 오고 이거 하나만 딱 왔으면은 진짜 맛없는 상자다 뭐니 했을 텐데, 야, 잔센시를 그만큼 보고 이거 보니까 그래도 새롭긴 하네요 이게.
음, 네, 기데온이 좀 반가운 적은 없었는데.
아, 기데온 반가운 건 진짜 오랜만이에요 이건. 그래서 아무튼 수마트렌시스하고 테오도시아 등등 야스오카이 등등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기존 재고도 많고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오셔가지고 저렴하게 들고 가보시기 바랍니다. 만천곤충박물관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